미니 세탁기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속옷, 양말, 여행 빨래의 최고입니다. 더스터프, UV 건조기, 짤순이까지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휴대성을 가진 더스터프 무선 미니 세탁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9% 할인된 가격으로 속옷, 양말 등 소중한 의류를 간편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시에도 유용하며 충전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4위입니다. 산뜻한 시작을 위한 필수템, 클린스 UV 미니 건조기로 59% 놀라운 할인을 만나보세요. 5kg 용량의 소형 건조기가 당신의 자취 생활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주방, 옷장 어디든 한일전기 만능 짤순이 탈수기가 28% 할인가로 음식물, 속옷, 만두까지 이제 뽀송함을 99,000원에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, 간편한 휴대용 미니 세탁기로 속옷, 여행 빨래 걱정 끝. 컴팩트한 사이즈의 강력한 세척력, 지금 바로 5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DEKE 휴대용 세탁기로 간편하고 깨끗하게 속옷, 소량 빨래는 물론 이동과 보관도 편리합니다. 2세대 파란색 라이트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세탁.